역사 드라마 원경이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막을 내렸다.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11일 방영된 tvN 드라마 원경의 최종회는 6.6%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유종의 미를 거뒀다. 원경은 조선 건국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원경 왕후 차주영 분과 태종 이방원 이현욱 분의 관계를 중심으로 조선 초기를 재해석한 작품이다. 마지막 회에서는 태종이 아들 충령 이준영 분에게 왕위를 넘기는 장면이 그려졌으며 충령은 이후 세종대왕이 되어 조선을 번영으로 이끈다. 원경 왕후는 아들의 즉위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건강이 악화되어 생을 마감한다. 임종을 앞둔 그녀에게 이방원은 여인이 왕이 될 수 있었다면 그대가 더 훌륭한 군주가 되었을 것이라는 말을 전하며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드라마는 세종이 탈춤을 추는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는 원경 왕후의 장면으로 마무리됐다. 이 작품은 원경 왕후의 시각에서 조선 건국과 왕실 내 권력 투쟁을 조명한 것이 특징이다. 남편을 직접 선택하고 왕으로 만들어낸 강인한 여성으로 그려진 원경 왕후는 대담하고 주체적인 모습으로 많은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았다. 특히 차주영은 안정된 발성과 깊이 있는 연기력으로 중전의 기품을 섬세하게 표현했으며 이현욱은 원경 왕후를 견제하면서도 사랑하는 태종의 복합적인 감정을 자연스럽게 소화해 극의 몰입도를 높였다. 그러나 일부 시청자들은 원경 왕후를 강조하는 과정에서 태종 이방원을 지나치게 나약한 인물로 묘사했다는 점을 지적했다. 역사 속 강인한 리더였던 태종과 달리 드라마에서는 자격지심에 흔들리는 모습이 부각되어 역사 왜곡 논란이 제기되기도 했다. 또한 tvN 방영판과 별개로 성인 관람가 버전이 티빙을 통해 공개되면서 초반부터 수위 높은 장면이 등장했다. 이에 일부 시청자들은 원경 왕후와 태종의 관계를 지나치게 자극적으로 연출했다는 비판을 제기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경은 조선 초기를 원경 왕후의 시각에서 풀어내며 색다른 해석을 시도한 점에서 의미 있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